문명을 그대로 본따서 수억조 년간 사용해 왔노라. 조화정부의 상관이나 신장들은 모두가 이 인간 세상에 인간으로 왔다가 수만 년 윤회를 거듭하면서 영적인 진화를 거쳐 그 생명이 다한 후에 그 능력을 상제로부터 인정받아 천상조화 정부에 채용된 신들이노라. 신명계에는 이 상제의 명을 받아 천지의 기강을 바로잡고 명을 실행하는 천상의 천군 조직이 있노라. 그 가운데 이십사 장과 이십팔 장이 있고 개벽의 실제 상황에서 하늘과 땅과 인간 역사의 모든 죄악을 뿌리뽑고 기강을 바로잡는 옥추문의 사십팔 장이 있노라. 이들의 우주의 지방 장관이 되어 우주를 관장하노라. 천상조화 정부에서 나온 관음장, 이십사 장, 이십팔 장 등이 모두 조화정부에서 상제를 보필하여 우주 경영에 참여하고 있노라. 인간들이 역사를 경영하는 것 같지만 인간의 생사를 관장하는 명부의 심리로 영웅 호걸들의 영혼을 내어보내고 불려들여 각 가문이나 국가의 성패를 조화정부에서 은밀히 관장하고 있노라. 천상조화 <clears throat> 정부는 인간 세상과는 동전의 앞뒤와 같이 한 몸이 되어 서로 혹은 작용을 하노라. 공자, 예수 같은 성자들도 이미 상제가 보내 시험을 마쳤노라. 인간이란 존재는 천부, 지모의 자식으로서 우주를 경영하는 우주 최고의 인격체이노라.
인간이란 누구나 천지의 명을 집행하는 존재이니 천지의 목적이요 천지의 희망이노라. 우주는 철저히 인간들과 그 영적 존재에 의해 경영됨으로써 영원히 우주가 굴러가노라. 천지 자체는 철저한 약육강식의 체계이노라. 그러나 인간이 있고 우주 절대, 절대자 상제와 성자들과 성수